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은 오케이엑스의 웹쓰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엑스런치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저도 사실 OKX Wallet에서 부스트하는 건 알았지만 참여를 거의 안 했는데요. 첫 프로젝트로 리네아 코인을 주는 걸 보고 참여자가 이만 명밖에 안 되는 걸 보고서도 바쁘다는 핑계로 참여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두 번째 프로젝트로 비들패드에서 세일을 진행한 롬바드가 뜬 거 보고 이번부터는 꼭 참여를 해볼까 해서 영상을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OKX Wallet에서 진행하는 부스트는 사실상 바이낸스 알파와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바넨 알파가 덱스의 거래량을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항마 느낌이 강하게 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꿀통일 거라 생각합니다. 둘째로 바넨 알파는 거의 매일매일 토큰을 상장하고 airdrop 해주기 때문에 데이터도 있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올지 대략적인 예측도 되는데 OKX 월렛의 부스트는 아예 깜깜이 투자입니다. 언제 내 볼륨을 사용할지 어떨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돈만 날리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초대박이 한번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꼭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진행 방법과 규칙을 설명드리기 이전에 바이낸스 알파와 비슷한 구조이기 때문에 바이낸스 알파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건 예전에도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바이낸스의 알파 이벤트는 바넨 월렛을 통해 이루어지고요. 거래소에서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바넨 월렛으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바넨 알파에 포인트를 모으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거래소에 들고 있는 금액에 따라 기본 점수를 줍니다. 보통 천 달러 이상으로 이 점을 받거나 만 달러로 삼 점을 받는 경우가 많고, 여력이 된다면 십만 달러를 보관해서 사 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매일매일 알파에 상장한 토큰을 거래함에 따라 거래량 기준으로 점수를 받습니다. 거래량에 따라 이 달러는 일 포인트부터 오백십이 달러 거래는 구 포인트입니다. 저는 그냥 이천이백 달러를 기준으로 두는데 최소 이천사십팔 달러씩 거래를 진행해서 점수를 모으고요. 저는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루도 쉬지 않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달을 기준으로 보면 거의 매일 십팔에서 이십 점을 채우고 점수가 적은 날은 알파 airdrop을 빼먹은 날이고요. 이게 십오 일마다 하루씩 밀려나갑니다. 리셋이 아니라 하루씩 밀려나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오늘 점수가 나오게 되면 십오 일 전인 팔월 삼십일일 날 기록은 없어집니다. OKX 월렛의 부스트도 동일하기 때문에 하루씩 밀려나가는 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조금 하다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막 계속해서 규칙이 변화하고 있지만 현재를 기준으로는 바넨 알파는 보통 하루에 슬리피지로 사 달러 정도를 사용해서 볼륨은 만 육천 달러 또는 삼만 이천 달러를 채우는 편입니다. 이천 달러당 영 점 오 달러씩 쓴다고 보면 되고요. 십오 일이면 육십 달러를 쓰는데 그 사이에 airdrop을 두 번만 먹으면 또 이기 때문에 보통 세 번 이상 먹을 때가 많아서 이익이라고 볼 수 있고, 가끔 삼십 달러가 아니라 백 달러 이상도 먹기 때문에 손해보는 구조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제 OKX 월렛의 boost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도 거의 동일하게 십오 일을 기준으로 잡는데 십오 일 이후에는 아래부터 거래량 등이 밀려나갑니다. 즉 지금 시간 기준으로 팔월 삼십일일 날 내가 거래 볼륨을 엄청나게 올렸다 해도 내일이면 그 기록은 없어지고 오늘 기록이 채워지는 구조입니다. 볼륨을 나타내는 건 그룹 일, 이와 others로 나뉘어지는데 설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지금 규칙들을 꼼꼼하게 본다고 해도 반엔 알파 마냥 며칠 후에 또 꼼수가 터져나오고 중국 형님들이 꼼수를 이용하게 되면 규칙이 또 바뀌고 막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당장 최고의 효율을 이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밸런스는 지갑의 잔액이 얼마를 들고 있는지인데 허용되는 토큰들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당장 가볍게 참가하기에 롬바드 X 런치를 참여해보면 어떨까 싶은 게 있고요. 두 번째로 롬바드를 놓치더라도 하루에 소액으로만 짤짤이 치게 되면 다음 프로젝트 때는 또 먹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깜깜이 투자일 때 한번 들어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엄청 소액만 사용해도 되는 부분이니까 이럴 때 이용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boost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OKX 월렛을 이용해야만 합니다. 둘째로 private key 등을 통해 이브이엠 지갑을 가져온 걸로는 참여를 할 수 없었는데 이건 수정된 건지 지금은 정상으로 뜨는데 며칠 전까지는 multi-chain 지갑만 참여가 가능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참에 multi-chain 지갑인 OKX 월렛에서 지갑을 하나 생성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차후에 리네아나 롬바드는 이브이엠 쪽이지만 비티씨 쪽이나 수이, 솔라나 쪽 프로젝트가 공개되게 되면 그때에는 십오 일 전부터 꾸준히 작업해온 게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지갑을 하나 생성해서 진행했고요. 지갑을 생성하였다면 웹쓰리 오케이엑스에 접속해줍니다. 초대 코드를 사용하게 되면 저는 영 퍼센트이지만 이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코드를 입력하는 게 좋습니다. 현재 가장 추천되는 토큰 거래로는 제가 테스트한 부분은 아니지만 추천 토큰은 코지와 유에스디티 풀을 가장 많이 추천하고 있고요. 바넨 월렛에서도 항상 최상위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지는 가장 유동성이 풍부하고 가스비가 저렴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또 이러다가 하루아침에 바뀔 수도 있고요. 현재로서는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지갑에 비엔비 토큰이나 비에스씨 체인의 자금이 있다면 새로 만든 OKX 월렛으로 이동시켜줘야 합니다. 저는 가스비로 활용할 비엔비 코인이 있어서 가스비 위험 거래 자금으로 활용할 예정이고요. 없다면 바이낸스 거래소나 기타 거래소에서 비엔비 코인 소액과 유에스디티를 비엔비 체인으로 이체해주면 됩니다. 작업을 진행하기 이전에 롬바드 X 런치의 포인트는 현재 깜깜이입니다. 다만 리네아 X 런치의 기록은 있으니까 잠깐 살펴보게 되면 최소 볼륨은 삼십이 달러였고 최소 밸런스는 십 달러였습니다. 저는 이 최소 조건 이상은 무조건 해야 된다 보고 있고요. 이보다 높은 조건일 가능성이 높지 낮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롬바드를 보게 되면 이제 이 일 정도 남았고요. 최소 밸런스는 십 달러 기준이니까 백오십 달러는 넘겨야 되지 않나 싶고요. 거래량 볼륨으로 보면 역시나 하루 만에 십오 일치 평균을 내야 되니까 볼륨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번 기준인 평균 삼십이 달러 거래량을 기준으로 하루 만에 채우려면 사백팔십 달러를 채우면 되고요. 이후에는 롬바드의 기준값을 봐야겠지만 현재 계획으로는 리네아 기준값으로 측정해서 매일 한 번의 거래로 백이십팔 달러만 넘기게 되면 십오 일 동안 평균값으로 삼 포인트를 모을 수 있지 않나, 이 정도면 적당하게 수수료도 최소한도로 쓰면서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OKX 월렛에 유에스디티 또는 비엔비가 들어왔다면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비엔비만 들어왔기 때문에 가스비를 제외하고 일정 부분 유에스디티로 바꿀 거고요. 비엔비와 유에스디티 swap은 거래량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건 며칠 전에 테스트 해봤고요. Swap에서 코지를 클릭하겠습니다. 코지는 저번에 바넨알파에서 포인트를 모을 때 제가 주로 거래하는 토큰이라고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마켓에서 최근 코지가 변동성이 심하다면 조금 서칭해서 잔잔한 토큰으로 진행하셔야 slippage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Slippage는 고정으로 바꿔주면 참 좋을 텐데 매일 거래할 때마다 만져줘야 되는 게 불편한 것 같고요. 저는 엠이브이는 켜는 편이고 slippage는 영 점 영일을 이용합니다. 저는 유에스디티를 코지로 바꾸고 코지를 다시 유에스디티로 swap했고요. 한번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백삼십 달러를 거래했을 때 영 점 영삼 달러를 손해봤고요. 앞으로 매일 백삼십 달러를 거래할 때마다 매일매일 영 점 영삼 달러씩 손실을 볼 것 같습니다. 가스비까지 포함하면 대략 영 점 영오 달러는 넘을 테고요. 대신에 리네아처럼 한번 먹으면 몇십 달러 이상이 되고 몇백 달러를 먹을 수도 있으니까 잔잔바리 느낌으로 하루 한번 딸깍은 할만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롬바드에 집중하겠지만 이후 나오는 프로젝트가 진짜 초대박일 것 같다면 며칠 전에 알려주면 거래량을 확 올려서 일, 이 포인트라도 더 올릴 수 있는 건 장점일 것 같고요. 저도 솔직하게 OKX Wallet을 새로 설치하고 뭐 세팅하는 게 귀찮아서 알면서도 계속 미뤘었는데요. 한 번이라도 더 남들보다 노력해서 초반에 진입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